인생이 마냥 좋은 게 아니라 힘든 거구나 처음 느꼈던 순간이 여러분 어느 때부터인지 아십니까? 초등학교 입학해서 처음 받아쓰기 시험을 보는 그 순간부터 인생이 참 힘든 거구나를 제가 처음 느껴봤어요. 야고보는 야고보서를 읽는 성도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인생에는 너희들이 감당해야 할 이런 시험, 이런 고난, 이런 문제들이 반드시 존재하게 될 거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는 성도라고 해도 여러분 이 시험, 고난, 시련은요 예외일 수가 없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고난이 찾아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찾아올 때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최고의 반응, 베스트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 바로 기도라는 거죠. 기도. 반드시 기도라는 제일 좋은 반응을 통해 삶의 변화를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